안녕하십니까. 어, 바탕화면에 있는 스위시 아이콘을 딱 클릭하면 이런 상태로 처리되죠. 이렇게 될 때 오케이를 딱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창이 뜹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 보세요. Fit Stage in Window. 이 윈도우를 스테이, 스테이지를 윈도우에 딱 맞춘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핏 딱 맞춰주면 여기에 에, 퍼센트가 딱 지대로 정해지면서 잘 보이게 이렇게 됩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림을 불러다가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많이 쓰이는 물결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하나 불러오죠. 자, 이제 그림 불러오는 거는 쉽죠. 이걸 딱 아이콘을 클릭해서 그림을 한 장 선택하고, 아, 좋지 않습니다. 자, 이걸 가져오겠습니다. 조금 적은 건 다시 키우면 됩니다. 그죠? 자, 요 그림을 선택해 놓고 여기 보세요. 여기서 해도 되고 transform에 가서 해도 됩니다. 여기에 가로 길이를 팔백으로 세로 길이를 오백으로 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럼 이제 이 화면과 똑같은 크기의 사이즈로 바뀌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 놓고 그리, 에, 이 그림에다 그 물결을 만들려면 반드시 복사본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 그림을 선택하고 앞에서 우리 공부했던 대로 복사해서 바로 제자리에 붙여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복사 아이콘 복사를 클릭하고 그리고 다시 edit 눌러서 paste in place, 여기에 제자리 붙이기죠. 예? 제자리 붙이기 하면은 여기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사이즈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그런데 물결을 만들기 위해서는 원본과 사본이 똑같은 위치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약간 각도가 어그러져야 됩니다. 자, 각도를 어긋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가장 쉬운 방법이 보세요. 여기에 지난번에 우리 봤죠? O equal X를 찍고 앵커 포인트를 가운데로 해보니까 사백, 팔백의 가운데죠. 그리고 이백오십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여기 Y 좌표를 이백오십일로 하고 또 X 좌표도 사백일로 하고 엔터를 치면은 여기 약간 이제 원본과 사본이 똑같은 위치에서 약간 밑으로 한, 한 프레임, 오른쪽으로 한 프레임이 이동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물결바라는 것을 불러와야 됩니다. 물론 만들 수도 있는데 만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많이 요즘은 아주 좋게 만들어 놓, 만들어 놓은 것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구해서 쓰면 됩니다. 그건 나중에 제가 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그림 블록이 오른쪽에 Import Animation 이걸 딱 눌러 가지고 이제 내 컴퓨터 안에 이거는 어디 있나 하면 여기 찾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물결 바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물결 바 이렇게 에, 지어놨습니다. 물결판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림보다 이 물결 바가 가로 길이가 좀 적다 그렇죠? 보세요. 칠백십삼 밖에 안 됩니다. 그럼 이것을 원래 그림이 팔백이니까 여기서 한 팔백이십 정도로 이렇게 늘리겠습니다. 이렇게 늘렸습니다. 그죠? 이걸 그냥 플레이 해보면 이거 자체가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작업하는데 많이 이제 보기가 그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감추기를 해둡니다. 감추어도 물결 만드는 데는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감추기를 해두고 아까 복사본 그림 밑으로 이렇게 내리겠습니다. 아, 잘못됐네요. 요 물결판을 복사본 밑으로 내려두죠. 이렇게. 요 밑에 이것은 원본이고 이것은 복사본이고 이건 물결판이죠. 그 요 두 개를 함께 선택을 합니다. 요 두 개를 함께 선택하고 여기 보세요. 메뉴 중에 왼쪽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Modify, 이름이 변형이에요. 요거는 이제 어떤 모양을 수정하거나 바꿀 때 쓰는 기능들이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요 눌러보시면 두 번째 그룹핑 칸 되겠습니다. 여기로 가서 다시 오른편에 건너가서 세 번째 Group as Movie Clip 하는 것을 딱 클릭을 하고 여기 보시면은 네모가 두 개 있습니다. 둘 중에 밑에 Use Bottom Object as Mask, 밑에 밑에 bottom 밑이죠. 밑에 있는 놈을 마스크로 쓰겠다 하는데 이렇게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은 이렇게 보세요. 가만히 있던 그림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입니다. 여기 이제 이런 것을 스위시에서는 물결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의 경우 요 밑에 원본 그림이 없다면은 이걸 삭제해 보겠습니다. 없다면은 안 되죠. 그렇죠? 보세요. 자, 그런데 이제 삭제했지만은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전 단계로 돌아가는 거죠. Undo 오늘 한번 누르면 살아났죠. 자, 이렇게 그림이 이건 한 구십 번, 구십구 번 정도까지 되돌리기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은 역시 똑같이 그림 물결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럴 때는 나중에 요 두 개를 뭉쳐서 다시 한번 그룹핑에 가서 여기 가나 여기 여기 가서 하나, 여기도 우클릭 하나 똑같습니다. 보세요. 그룹핑에 가서 세 번째 Group as Movie Clip 이렇게 묶어두면 이때는 물론 여기다 체크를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그룹으로 묶었는 것은 이것이 하나의 그림처럼, 하나의 매체처럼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물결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